또 떨어졌습니다. 리플 또 떨어졌어요. 한때 ETF 기대감으로 3달러 목전까지 갔던 리플이 이제 2.4달러 언저리에서 휘청이고 있습니다. RSI는 38, 데드크로스는 이미 나왔고 시장 분위기 말 그대로 얼어붙었죠. 이쯤 되면 다들 이런 생각하실 거예요. 아, 이건 진짜 끝난 거 아니야? 하지만 지금 이 하락이 단순한 끝이 아니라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핵심 정보 앞으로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진짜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냉정하게 현실부터 봅시다. 지금 리플 가격은 2.4달러 부근에서 횡보 중이에요. 기술적으로는 완전히 약세예요. RSI 38, 그리고 50일 이동평균선이 100일선을 아래로 뚫는 데드크로스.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 단기적으로는 상승보다 조정 가능성이 크다는 거죠. 근데 웃긴 게 하나 있어요. 가격은 이렇게 빠지는데 거래소에 있는 리플 물량은 계속 줄고 있다는 겁니다. 바이낸스 기준으로만 보면 10월 들어서 3.36% 감소. 이건 단순히 빠졌다 수준이 아니에요. 이 시장에서 수십억 달러 규모의 리플이 거래소에서 빠져나갔다는 뜻이에요. 보통 이런 현상은 매도하려는 게 아니라 보관하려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즉 단기 투기세는 빠지고 장기 보유층이 늘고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이 왜 안 오를까요? 그 답은 바로 선물시장, 즉 파생상품 쪽에 있습니다. 10월 10일 기준 리플의 선물 미결제약정 OI가 83억 달러였어요. 근데 지금은 38억 달러, 반토막입니다. 이 기간 청산 규모만 190억 달러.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숫자예요. 그만큼 레버리지 투자자들이 털려나갔다는 뜻이죠. 즉 단기 시장 참여자들이 다 빠져나가면서 가격이 힘을 잃은 겁니다. 하지만 전 이걸 나쁜 신호라고만 보지 않아요. 왜냐면 이런 대규모 청산 이후엔 항상 조용한 축적 구간이 따라오거든요. 지금이 바로 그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와중에 리플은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최근 리플이 지트레저리라는 회사를 인수했죠. 이 회사가 뭐 하는 곳이냐면 전 세계 1300개 은행과 연결된 재무관리 소프트웨어 기업입니다. 여러분, 1300개 은행이에요. 이건 그냥 스타트업 인수가 아니라 글로벌 결제 인프라 확장 수준입니다. 또 하나, 에버노스라는 프로젝트도 등장했어요. 이 회사는 10억 달러를 모아서 시장에서 리플을 꾸준히 사들이겠다고 했습니다. 일종의 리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버전인 거죠. 이게 실현되면 리플 시장의 수급 구조 자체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리플 시장에서 가장 큰 화두는 바로 이겁니다. ETF 승인. 그레이스케일, 21쉐어스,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털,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까지 이 굵직한 자산운용사들이 리플 ETF를 신청했습니다. SEC의 결정을 기다리는 중인데요. 10월 말에서 11월 사이 발표 가능성이 있다는 소식이 돌고 있습니다. ETF가 승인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히 가격 오를 거야가 아닙니다. 자금 유입 구조 자체가 바뀌어요. 미국 기관, 연금 투자 자문사들이 리플을 직접 매수하지 않아도 ETF를 통해 시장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예요. KUWL쇼의 애널리스트 롭 커닝햄 계산에 따르면 ETF가 승인될 경우 1년 내 1,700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고 합니다. 리플의 유통량이 약 50억 개니까 이 자금이 실제로 들어오면 가격은 최소 8에서 15달러, 중간 시나리오로 20에서 35달러, 그리고 극단적으로는 500달러까지도 간다는 계산이 나와요. 물론 500달러는 꿈 같은 얘기지만 자금 규모만 보면 완전히 불가능한 숫자는 아닙니다. 여러분, 리플이 왜 이렇게 조용한지 아세요? 리플은 공식적으로 가격 언급을 절대 안 합니다. SEC 규제 때문에요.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XRP 가격이 오르면 회사 자산이 폭발적으로 불어납니다. 리플이 보유한 XRP는 에스크로 포함 약 400억 개, 1달러만 올라가도 400억 달러 자산 증가예요. 즉 그들도 속으로는 제발 좀 올라라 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XRP를 단순 코인이 아닌 국제 송금 금융 생태계의 핵심 인프라로 설계 중이에요. 그게 GTreasury 인수나 에버노스 같은 움직임의 핵심이에요. 정리하자면 지금 리플은요, 단기적으로는 약세, 중장기적으로는 폭풍 전의 고요 구간이라고 봅니다. ETF 승인, 기관 자금 유입, 리플의 인프라 확장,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은 이겁니다. 지금 이 구간이 나중에 보면 그때 살걸 하는 가격일 수도 있다. 저는 지금 리플을 단순한 코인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건 완성 중인 금융 네트워크의 기초 자산이에요. 지금의 하락, 저는 오히려 기회라고 봅니다. 잠깐만요. 저 정말 솔직하게 고백할게요. 2022년 봄날 저는 인생에서 가장 바보 같은 실수를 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분석 실력? 자금력? 운? 틀렸습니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타이밍을 놓치면 의미가 없어요. 아무리 확실한 정보라도 늦으면 이미 늦은 거거든요. 제가 왜 이렇게 확신하는지 아세요? 저도 그 쓴맛을 봤거든요. 당시 제 업비트 계좌에는 2억이 넘는 돈이 있었어요. 5년간 악착같이 모은 전 재산이었죠. 그런데 단 하루 만에 그 돈의 80%가 사라졌습니다. 테라루나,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날 리 없어 라고 생각했는데 현실이었어요. 왜 하필 그 타이밍에 매수했을까? 왜 그때 안 팔았을까? 하지만 여러분, 그 절망의 순간이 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놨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어떻게 타이밍이라는 운명을 제가 통제할 수 있게 되었는지에 대한 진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밤늦게 차트만 보다가 잘못된 타이밍에 매수하신 적, FOMO 때문에 고점에서 들어가서 물렸던 순간, 손실이 나니까 감정적으로 더 큰 베팅을 했던 경험, 이번엔 다를 거야 라고 생각했지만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하셨죠? 저도 똑같았습니다. 업비트 상장 코인들 보면서 이놈이 그놈 같고 유명한 코인 사서 들고 있자니 수익률은 시원찮고 유튜브에서 이것저것 찾아보고 심지어 매수매도 타이밍 알려준다는 지표까지 돈 주고 사서 써봤어요. 결과는 수익은커녕 원금도 못 지키는 매매만 반복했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인간의 감정은 투자에서 최대의 적이라는 것을요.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나를 완전히 배제시키자. 내가 잠든 사이에도, 회사에 있을 때도, 심지어 휴가를 떠났을 때도 감정 없는 차가운 알고리즘이 24시간 나를 대신해서 완벽한 타이밍에 거래한다면. 처음에는 시중 자동 매매 프로그램 5개를 써봤어요. 하지만 문제가 있더라고요. 업비트 전용이 아니라서 한국 시장 특성 반영을 못하고 월 구독료가 말도 안 되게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어떤 로직으로 작동하는지 알 수 없어서 믿음이 안 가기도 하고요. 그런데 우연히 개발자인 친구를 만나서 조언을 받았어요. 남이 만든 걸 믿고 쓰는 것보다 네가 직접 만드는 게 훨씬 안전하지 않을까?
그날부터 정말 악착같이 도전했습니다. 3개월간 밤낮 없이 공부했습니다. 파이썬 프로그래밍, 기술적 분석, 리스크 관리, backtesting, 모든 것을 처음부터 배웠어요. 그리고 드디어 완성했습니다. 이 시스템이 저에게 가져다준 진짜 변화는 제가 잠든 사이에도 이런 알림들이 옵니다. 매수 신호 포착, 익절 완료, 손절 실행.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을 확인하는 순간이 이제는 기대가 돼요. 예전엔 두려움이었는데 말이죠. 가끔 손실이 날 때도 있어요. 하지만 더 이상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시장에 감정을 맡기지 않거든요. 예전에 저라면 새벽에 급락 알림 보고 벌떡 일어나서 공황 상태로 매도했을 텐데 이제는 그냥 다시 잠들어요. 시스템이 알아서 최적의 판단을 하고 있다는 걸 알거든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마음의 평화였습니다. 그럼 이 시스템이 정확히 어떻게 완벽한 타이밍을 포착하는지 궁금하시죠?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감정 차단 알고리즘입니다. 저희 같은 사람들이 매매할 때 가장 큰 문제가 뭔가요? 바로 감정입니다. 좀 더 오를 것 같은데? 이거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이 결국 타이밍을 망치거든요. 그래서 이 시스템은 인간이 개입할 여지를 완전히 차단했어요. 설정된 조건에만 따라서 기계적으로 매매합니다. 두 번째는 멀티지표 분석이에요. RSI, MACD, 볼린저 밴드, 거래량 분석 이런 지표들 들어보셨죠? 문제는 이걸 사람이 동시에 다 확인하고 판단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스템은 수십 가지 지표를 단 0.1초 만에 계산해서 완벽한 타이밍을 찾아냅니다. 총 5가지 검색 조건이 있는데요. 단타라고 해서 단기 매매할 때 골든 타이밍을 잡아주는 것, double bottom이라는 건 차트에서 쌍바닥 패턴이 나왔을 때 반등 신호를 감지하는 거고요. 황금선은 이동평균선 골든 크로스인데 여기에 특별히 노이즈를 필터링하는 기능을 넣어놨어요. 왜냐하면 골든 크로스가 나와도 가격이 빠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리고 스윙은 중장기 매매할 때 최적의 진입점을 찾아주고 지존 신호는 이름이 좀 유치하긴 한데요. 모든 상승 신호가 종합됐을 때만 나오는 가장 강력한 매수 타이밍이에요. 세 번째가 스마트 리스크 관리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한 번에 전체 자산의 2%만 위험에 노출시켜요. 그러니까 설령 10번 연속 손실이 나더라도 자산의 20%만 잃는 구조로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11 손실 제한이라는 기능도 있어서 제가 설정한 금액만큼 손실이 나면 그 즉시 모든 포지션을 정리하고 프로그램이 멈춰요. 이 모든 조건들은 제 마음대로 만든 게 아니고요. 실제 여의도와 강남에서 활동하시는 현업 트레이더분께 어렵게 자문받아서 수개월간 테스팅하면서 완성한 거예요. 과거 10년치 데이터로 수백 번 backtesting도 다 해봤고요. 그래서 제가 이 시스템을 만들면서 얼마나 벌까 보다 어떻게 하면 잃지 않을까를 더 고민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이 먼저거든요. 여러분, 저는 더 이상 차트 앞에서 밤을 새지 않습니다. 급락장에서 공포에 떨지 않아요. 타이밍을 놓쳐서 감정적인 투자로 소중한 돈을 잃지 않습니다. 이것이 자동매매 시스템의 진짜 가치예요. 암호화폐 시장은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잘못된 타이밍 때문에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최근에 댓글 보니까 혼자 투자하니까 너무 불안해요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저도 그랬습니다. 정말 그 마음 이해해요. 하지만 지금은 다르죠?
확신과 시스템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했습니다. 저 박아린이 여러분들을 위해 전체 자동 매매 프로그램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신청 가능한 무료 공유입니다. 하지만 이 프로그램을 받으신다고 바로 사용 가능한 건 아니에요. 제가 영리 목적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안전장치로 개인별 라이센스 키를 발급해 드리는 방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유 받으시는 방법은 영상 댓글에 자동매매라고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엔 010-9722-7218 이 번호로 똑같이 자동매매라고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라이센스 키가 영문과 숫자 16자리라 문자로 받아보시고 입력하셔야 수월하게 진행 가능하고요. 거기에 더해서 업자로 등록된 번호가 아닌지 간단한 확인 절차를 거치고 나서 제가 하드웨어 아이디 발행을 도와드릴 겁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거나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제가 프로그램만 전달 드리는 게 아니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게 꼼꼼하게 작성된 설명서도 첨부해서 드릴 예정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실제로 사용하는 전체 자동매매 프로그램, 개인별 라이센스 키 발급, 자동매매 사용 방법 설명서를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 진짜 암호화폐로 인생 바꾸고 싶으신 분들만 010-9722-7218 이 번호로 자동매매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타이밍을 놓치지 마세요. 더 이상 후회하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저 박아린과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실 분들 지금 바로 참여해 주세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만 옵니다. 여러분도 그 준비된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깊이 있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투자 되세요.